네, 다 함께 하나님의 말씀 열왕기하 4장 38절부터 41절에 있는 말씀을 찾아서 보겠습니다. 열왕기하 4장 38절부터 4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말씀이 좀 길기 때문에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열왕기하 4장 38절부터 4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엘리사가 다시 길갈에 이르니 그 땅에 흉년이 들었는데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의 앞에 앉은지라. 엘리사가 자기 사환에게 이르되 큰 솥을 걸고 선지자의 제자들을 위하여 국을 끓이라 하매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 들포도 덩굴을 만나 그곳에서 들호박을 따서 옷자락에 채워가지고 돌아와 썰어 국 끓이는 솥에 넣되 그들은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솥에 던지고 이르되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매 이에 솥 가운데 독이 없어지니라. 아멘. 네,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솥에 던져진 가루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분 혹시 여러분은 산불을 진압해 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군대에 있었을 때에 한 번도 아니고 한 두 번 정도 이 산불을 직접 진압하게 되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번은 군대 내에서 어떤 관심병자가, 조금 정신이 이상한 한 병사가 의도적으로 탄약고 근처에다가 불을 질러서 산불이 나게 되었던 상황이었고, 또 다른 한 번은 그 산불을 진압한 지 일주일도 채 안 되어 저희 부대 주변에 있던 인근의 산에서 또다시 불이 나는 바람에 그 산불을 끌어 지원을 나갔던 그런 경험이 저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군대에서 그렇게 산불을 이렇게 두 번이나 진압을 직접 해보게 되었는데요. 문제는 무엇이었는가 하면 그 산불이 두 번 일어난 이후에 이 군대 지휘부에서 정말 엄청난 명령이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이게 산불이 일주일 동안에 두 번이나 이게 연달아서 나게 되니까 저희 부대 내에 아주 높으신 분들이, 계급이 높으신 분들이 저희 병사들에게 어떠한 명령을 내리게 되었는가 하면, 다시는 산불이 나도 이렇게 부대가 피해를 입지 않을 수 있도록 저희 부대를 경계짓는 이 모든 철책들을 돌면서 그 철책 경계망의 10m 내외의 간격에 있는 모든 불에 탈 수 있는 물질들을 다 제거하라, 이러는 명령이 내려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모든 부대마다 이 사진에 있는 것처럼 경계선이 되어 있는 이 철책들이 있는데요. 이 철책 주변으로 안팎으로 10m에 해당하는 모든 불에 탈 수 있는 물질들, 곧 나무나 풀과 같은 것들을 모두 다 제거하라고 하는 명령이 내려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또다시 산불이 혹시 나게 된다 할지라도 그 불이 부대 내로 이렇게 넘어오지 못하게 모든 탈 수 있는 물질들을 완벽하게 제거하라고 이렇게 명령이 내려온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명령이 내려오고 난 이후부터 한 3달간 톱 한 자루와 또 낫 한 자루만 들고서 그 철책 주변 10m에 해당하는 정말 수천 수만 그루에 해당하는 나무들을 다 베어내고 치우는 그런 엄청난 노동들을 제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희 병사들이 겨우 톱 한 자루와 낫 한 자루만 가지고 수천 수만 그루의 나무들을 모두 베어냈는데요. 저희가 우스갯소리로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저희 간부들에게 한번 물어봤습니다. 아니, 이렇게 힘들게 낫 한 자루와 톱으로 나무를 자르지 말고 정말 쉽게 쉽게 나무를 벨 수 있는 전기톱이 저기 있는데 왜 전기톱을 사용하지 않느냐고 저희가 간부들에게 한번 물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질문을 들은 부대 간부님이 뭐라고 대답을 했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대답을 해주었습니다. 전기톱을 사용하는 것보다 너네가 더 싸. <laughs> 여러분, 이 전기톱을 사용하는 데 들어가는 그 전기톱의 비용보다 제 대한민국의 젊은 군인들 사용하는 것이 비용 면에서 더 효율적이고 싸다고 그렇게 <laughs> 대답을 해주었던 것입니다. 여튼 여러분, 저는 정말 그때 그 3달 동안 정말 온 손바닥에 물집이 다 잡히고 굳은 살이 배길 정도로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 수천 그루의 나무들을 제가 톱과 낫으로 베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당시에 저의 계급이 가장 낮은 이등병이었기 때문에 제가 눈치를 봐가면서 쉬지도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때 한 정말 태어나서 할 수 있는 모든 노동을 그때 다 몰아서 한 것처럼 힘들게 제가 작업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제가 열심히 일하고 또 열심히 노동을 하게 되어서 그 부대의 철책 주변을 모두 다 정리를 하게 되었는데요. 어느 날 제가 그 철책을 이렇게 돌다가 너무나도 허무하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그렇게 철책 주변에 불에 탈 수 있는 모든 나무와 풀들을 깨끗이 정리를 한 이후에 몇 달이 안 지나서 그 철책을 다시 가보았더니 너무 어이가 없게도 다시 풀이 자라고 나무가 다시 자라서 이전과 거의 똑같은 모습으로 돌아가 있었던 것입니다. 산불이 또 다시 나면 그냥 산불이 저희 부대 내로 넘어올 수 있을 만큼 그 철책 주변이 도루묵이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 여기 이게 교회 식당 옆에 이제 아름다운 잔디밭이 있는데요. 이 잔디밭도 아무리 깨끗하게 자르고 다듬어도 얼마 안 있어서 또다시 무성하게 자라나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참 감사하게도 저희 장고항교회 이 박일권 성도님께서 저희 일을 맡아서 해주셨는데요. 참 제가 저 풀이 자랄 때마다 괜히 제가 박일권 성도님에게 죄송하고 미안한 마음이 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박일권 성도님께 특별히 감사의 마음을 더 전하기 원합니다. 네, 여하튼 여러분, 이 군대에서 저는 이 사건으로 인하여 정말 인생이 허무하다 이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열심히 일하고 제 온 열정을 바쳐서 나무를 베어내고 풀을 깎고 또 치워왔지만 결국에는 금세 다시 자라나서 제가 했던 일들이 아무런 소용이 없는 일이 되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참 인생이 허무하고 또 허무하다 뭐 이런 생각을 제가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도 저와 같이 자신이 온 열정과 열심을 다해서 일을 하였는데 그 일의 끝이 허무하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독이 되어서 자신의 생명을 빼앗기게 된 그러한 사람이 있었다고 기록해 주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누구인가 하면 바로 길갈이라고 하는 선지자 학교에 있었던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였습니다. 열왕기하 4장 39절은 이 제자가 당시 어떠한 일을 하였는지에 대하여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 들포도 덩굴을 만나 그곳에서 들호박을 따서 옷자락에 채워가지고 돌아와.
여러분, 당시 이 길갈이라고 하는 지역에 흉년이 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있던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서 죽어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루는 이 엘리사 선지자가 제자들이 있는 이 길갈에 방문을 하여서 그 제자들과 함께 국을 끓여 먹는 그런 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흉년이 들어서 먹을 것이 없었기 때문에 국을 끓이기 위한 재료가 없어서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 그 국에 들어갈 재료를 얻기 위하여 들판에 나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들에서 얼마 남지 않은 몇 가지 채소와 더불어서 우연히 발견하게 된 이 들호박을 따서는 자신의 옷자락에다가 담아서 가지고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때에, 이 흉년이 들었을 이때에 국에 들어갈 재료를 얻기 위하여 들에 나갔던 이 엘리사의 제자가 얼마나 열심히 재료를 찾았겠습니까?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 흉년이 들어서 아무것도 없는 그 들에서 자신의 옷자락에 담아올 만큼 먹거리를 찾아서 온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일이었을까요? 그 먹을 재료들을 하나하나 찾기 위하여 이 제자가 얼마나 고생을 하였을까요? 특별히 그 먹을 것 하나 없는 그 황량한 들에서 우연히 이 들호박을 발견하게 되었을 때에 이 제자는 엄청나게 큰 기쁨을 누리게 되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이 제자는 들에서 이 들호박을 발견하고는 크게 소리를 지르면서 기쁨을 만끽하였을 것입니다. 그렇게 열심히 찾고 또 열심히 찾아서 간신히 발견하게 된 이 들호박을 보면서 야, 횡재했다라고 하면서 기쁨의 춤을 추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는 아, 내가 해냈다. 내가 엘리사 선지자와 또 내 동료들을 오늘만큼은 아주 배부르게 먹일 수 있겠구나 라고 하는 그런 기대와 만족감 속에서 들에서 일을 하고 돌아왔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제자가 가지고 온 그 들호박을 국에다 넣고 끓였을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는지 아십니까? 열왕기하 4장 40절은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여러분, 이 엘리사의 제자가 들에 나가서 따왔던 그 들호박은 알고 보았더니 사람이 먹을 수 없는 독이 들어있는 들호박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국을 먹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 죽음의 독이 들어있다며 이 국을 먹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이 더욱더 심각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그 들호박, 독이 들어있는 들호박 하나 때문에 그 국 전체를 못 먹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국 속에는 들호박 하나만 들어가 있었던 것이 아니라 그들이 흉년 동안에 간신히 모아두었던 각종 채소들도 들어있었습니다. 어쩌면 그들의 수종에 남아있던 마지막 채소들을 엘리사 선지자에게 대접하기 위하여 집어넣었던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제자 한 명이 가지고 온 독이 들어있는 그 들호박 하나 때문에 그들의 식사가 엉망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 독으로 인하여 죽음에 이를 수도 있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때에 들에 나가서 이 들호박을 따왔던 엘리사의 제자는 여러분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되었을까요? 그 흉년의 때에 정말 최선을 다하여 들에 나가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기울여서 간신히 간신히 찾아오게 된 그 들호박 속에 독이 들어있어서 사람을 죽게 만들고 있는 그 상황을 보게 됐을 때에 이 제자는 어떤 생각이 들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이 제자는 너무나도 허무하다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었을 것입니다. 자신은 정말 최선을 다했는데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기울여서 찾을 수 있는 모든 것을 찾아내어 이 들호박을 따가지고 왔는데 어떻게든 잘해보려고, 어떻게든 살아보려고, 어떻게든 먹고 생명을 유지하려고 그렇게 열심히 다하여 먹을 것을 구해왔는데 그 속에 독이 들어있어서 다른 모든 재료들까지 독이 되게 만들고 그것을 먹은 자들을 죽게까지 만들고 있는 이 모습을 보면서 정말 인생이 너무나도 헛되고 헛되다는 사실을 생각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자기가 했던 그 모든 노력이 한순간에 물거품이 되어 돌아가는 것을 이 제자가 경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이 제자의 상황과 모습을 보면서 이 제자의 경험이야말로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의 삶과 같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이 땅에서 정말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신의 꿈을 위해서, 혹은 자기의 목표를 위해서, 자기의 생계를 위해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노력을 기울여가면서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언제나 무언가를 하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열심히 열심히 일하고 목표를 이루어 나가는 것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것으로부터 받게 되는 보상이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들은 일을 하게 된 보상으로 돈을 벌기도 할 것입니다. 또 명예를 얻게 되기도 할 것입니다. 또는 자기 만족을 얻게 되기도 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이러한 모든 보상에도 불구하고 결국 얻어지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바로 죽음이라고 하는 사망입니다. 아무리 이 땅에서 열심히 일하고 성공한다 할지라도, 열심히 무엇인가를 이 땅에서 성취하고 이루어낸다 할지라도 결국 우리 사람이 마침내 얻게 되는 것은 죽음, 곧 사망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엘리사의 제자가 흉년이 들었던 그 어려운 시기에 최선의 노력을 기울여서 찾아온 그 들호박이 결국 독이 되어서 자신을 죽게 만들었던 것처럼 우리 세상 사람들이 기울이는 모든 노력들도 결국에는 죽음이라고 하는 것으로 허무하게 끝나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의 삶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에 독이 들어있는 들호박으로 인하여 그곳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국을 먹지 못하게 되고 독에 중독되었을 그때에 열왕기하 4장 41절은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고 기록해 주고 있었습니다. 엘리사가 이르되 그러면 가루를 가져오라 하여 솥에 던지고 이르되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하매 이에 솥 가운데 독이 없어지니라. 여러분, 엘리사 선지자는 이 국이 들호박으로 인하여 독국물이 되었을 때에 가루를 가져오라고 하는 명령을 제자들에게 주게 되었습니다. 그리고는 이 가루를 국에 들어있는 솥에다가 던지게 되었는데 놀랍게도 가루가 들어간 그 국이 해독이 되어서 모두가 먹을 수 있는 국으로 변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로 인하여 제자들은 그 배가 고픈 흉년의 때에 배부르게 국을 먹을 수 있게 되었으며 독에 중독되었던 자도 해독이 되어서 생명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가루로 인하여 엘리사의 제자가 행했던 그 허무하고도 헛된 일들이 더 이상 헛된 일이 되지 않고 사람들의 배고픔을 채워주고 생명을 가져다주는 그러한 의미 있는 일로 변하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가루가 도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엘리사 선지자가 솥에다가 던진 이 가루가 도대체 무엇이었길래 이러한 변화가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이 가루라고 하는 여기에 사용된 단어는 그냥 일반적인 가루를 의미하지 않고 아주 거친 가루를 의미해주고 있습니다. 이 가루는 히브리어로 케마흐라고 하는데 이 케마흐라고 하는 이 단어가 거친 가루를 의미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케마흐라고 하는 거친 가루가 다른 성경에서 어떻게 사용되어졌는가 하면 민수기 5장 15절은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습니다. 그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게로 가서 그를 위하여 보리 가루 에바 10분지 1을 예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제요 생각하게 하는 소제니 곧 죄악을 생각하게 하는 것이니라. 여러분, 여기에서 이 보리 가루라고 할 때의 이 가루가 바로 케마흐, 곧 거친 가루를 의미해주고 있는데 이 거친 가루는 무엇을 생각하게 하는 것이라고 성경이 기록해주고 있는가 하면 곧 죄악을 생각하게 하는 것이라고 성경이 말씀해주고 있었습니다. 즉 이 거친 가루는 이 가루가 아주 곱게 갈려진 그런 가루가 아니라 거칠게 갈아졌기 때문에 죄악을 생각나게 하는 가루라고 성경이 기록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 이 거친 가루는 당시에 정말 매우 매우 가난한 사람들이 섭취했던 그런 재료가 바로 이 거친 가루였습니다. 그래서 열왕기상 17장 12절은 이 거친 가루가 당시 어떠한 자들이 먹었는지에 대하여 이렇게 기록해주고 있었습니다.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여러분, 여기 있는 이 말씀은, 이 말은 사르밧 과부가 했던 말이었습니다. 너무나도 가난하고 먹을 것이 없어서 그녀가 마지막으로 남아있는 재료로 음식을 만들어서 아들과 먹고 죽으려고 그런 결심을 하게 되었는데, 이때에 이 가난한 사르밧 과부가 유일하게 가지고 있었던 음식 재료가 바로 이 거친 가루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거친 가루는 우리에게 죄를 생각나게 해주는 것이었으며 동시에 가장 낮은 자들이, 가장 가난한 자들이 먹는 주식으로서 정말 천하게 여겨지는 그러한 음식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죄를 생각나게 해주며 천하게 여겨지고 가난한 자들이 먹는 음식이었던 이 가루가 지금 엘리사 시대에 어디에 던져지게 되었는가 하면 독이 들어있는 솥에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이 거친 가루가 독국물로 변하게 된 그 국 가운데에 들어가서 삶아지고 끓여지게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거친 가루가 솥에 던져지게 되고 그 독국물 속에 들어가 삶아지고 끓여지게 되었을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나게 되었는가 하면 그 독이 해독이 되어졌을 뿐만 아니라 도저히 사람이 먹을 수 없었던 국이 먹을 수 있는 국이 되었으며 배고픈 자들에게 배부름을 가져다주고 생명을 가져다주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 거친 가루, 이 거친 가루 솥에 던져지게 되었던 이 가루는 사실 누구를 상징해 주고 있었는가 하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해 주고 있었습니다. 이 거친 가루가 예수님을 상징해 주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케마흐라고 하는 이 거친 가루가 죄를 생각나게 해 주었던 것과 같이 여러분, 예수님은 이 땅에 죄의 모양으로 죄인의 모습으로 이 땅에 내려오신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6절부터 8절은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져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여러분, 사실은 죄가 없으신, 그래서 하나님과 동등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모양으로 죄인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인의 모습과 같은 사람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심으로 우리와 같이 거친 가루의 모습이 되어 주셨던 것입니다. 또한 여러분, 이 거친 가루가 아주 높은 사람들이 먹는 음식이 아니라 찢어지게 가난한 자들, 낮은 자들이 먹는 음식이었던 것처럼 예수님은 이 땅에 낮아지기 위하여 오셨을 뿐만 아니라 낮은 자의 모습으로 오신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8절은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찢어지게 가난한 자들이 먹었던 음식이 거친 가루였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가장 낮고 천한 모습으로 십자가에 달린 비천한 자의 모습으로 거친 가루가 되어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거친 가루가 독국물에 들어가 있는 그 솥에 던져지게 되었고 사망에 이르게 하는 그 독국물 속에서 삶아지고 끓여지게 되었던 것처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친 가루도 이와 동일하게 죽음이라고 하는 저주 속으로 던져지고 삶아지고 끓여지는 고난을 십자가에서 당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8장 32절은 이렇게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잘못 적었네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여러분, 엘리사가 그 얼마 남지 않은 거친 가루를 독이 들어있는 솥에다가 던짐으로 그 가루가 삶아지고 끓여지게 되었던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십자가라고 하는 그 저주의 장소로, 그 사망과 죽음의 장소로 아들을 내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사람들에게 던져지셨고 고통당하셨으며 죽임을 당하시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죄라고 하는 독으로 말미암아 죽어가고 있으며 사망으로 말미암아 허무하고 헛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든 사람들이 더 이상 죽지 않고 생명을 얻으며 헛되지 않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거친 가루 그 자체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던지시고 삶아지고 끓여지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는 사실 허무하고도 헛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이 땅에서 그 어떤 일을 하든지 얼마나 열심히 살고 얼마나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든지 마침내 죽음이라고 하는 결말을 맞이하게 될 그런 허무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렇게 죽음이라고 하는 허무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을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을 오늘 우리가 기억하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때에 우리는 비로소 허무한 삶을 살지 않게 될 것이며 죽음으로 끝나는 헛된 삶을 살지 않게 될 것이며 영원한 생명을 얻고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솥에 던져진 거친 가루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게 되므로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가고 더 이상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그러한 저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